자, 울진이님, 사각근 증후군이랑 목 디스크랑 어떻게 구별하나요? 아, 이 울진이랑 이분은 일부러 이렇게 글을 올려주시는 거 아닌가 싶어요. 테스트하려고. 자, 이 사각근 증후군이랑 목 디스크는 어떻게 되냐? 이 사각근, 목 디스크는 여기서 온 거예요. 여기서. 예, 여기서 이 디스크가 나와가지고 신경을 누르는 거죠. 그죠? 이 사각근은 요렇게 여기가 사각근이 있거든요. 그래서 목에서 요렇게 나와가지고 이 사각근을 따라서 요렇게 이제 팔로 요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 이제 이 상완신경총이라는 것이 있는데, 상완신경총이 신경다발이 사각근을 이렇게 따라서 쭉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디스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요렇게 하죠. 테스트를 할 때 뒤로 제껴가지고 뒤로 제껴서 요렇게, 아시겠죠? 그죠? 사각근은 요렇게 누르면 돼요. 요렇게 사각근 요렇게 있으면 앞으로 요렇게 누르면은 신경 구멍이 좁아지면서 찌리릭 찌리릭 이렇게 된다고요. 근데 반대로 디스크는, 목 디스크는 어떻게 돼요? 뒤로 제껴가지고 요렇게 하면은 요럴 때 뒤에서 찌리릭 그런다고요. 자, 방향이 중요합니다. 자, 울진이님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